아, 산신형님! 산신형님! 아, 분명 여기서 만났는데.
어, 그래.
산신형님! 아, 산신형님! 아이고, 아이고, 여기 앉아보세요. 지난번에 왜 저 힘들 때 좋은교사 상담소 소개해 주셨잖아요. 그거 너무 도움 많이 받았거든요. 너무 감사하고, 그래서 이번 기회에 싼신형님도 좋은교사 후원회원 되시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만나러 왔어요.
나 이미 회원인데?
회원이시라고요? 아, 그럴 리가 없는데?
너희 계정 GOOD 구티차 아니야?
아니, 그렇죠. 좋은 교사니까.
내가 막 메일도 받고, 그리고 유튜브 계정도 구독하고, 그리고 또 그 관리자랑 인스타 DM 그것도 하고, 뭐들 다 했어.
메일도 받고, 유튜브도 보고, 인스타도 하고. 아, 다 하셨구나. 근데 싼실령님, 그거는 저희 좋은 교사를 팔로우 하신 거지 후원회원이 되신 건 아닙니다.
아, 그래?
메일을 받는다고 다 회원이 된 건 아니고요. 저희 좋은교사 후원회원은요, 매월 정기 후원을 하시는 그런 분들이 바로 후원 회원입니다.
아, 그래?
네.
나 후원 회원인데 그 교사선교회라고 알지?
네, 교사선교회.
거기 다달이 내가 회비 내고 있어.
아, 잘하고 계십니다. 근데 저희는 여러 회원단체 연합운동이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중앙회가 있고 지방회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저희 좋은교사 정기 후원 회원이라 하면 지역에 일단 그 후원 잘하고 계시고요. 따로 또 별도로 저희 좋은교사 운동에 매달 정기 후원을 약정해 주셔야 저희 좋은교사 운동 후원 회원이 되는 것입니다.
아, 나는 자동으로 되는 줄 알았지.
아, 아닙니다.
그게 아니구나.
아닙니다. 예, 그래서 이번 기회에 후원하시죠.
근데 나,
네, 혹시 명퇴하셨어요?
아, 그렇지.
<laughs> 아, 그런데 사실 형님, 교사가 아니어도 좋은교사 운동은 얼마든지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.
너 퇴직한 지 오래됐어. 진짜 집요하네. <laughs> 졌다 졌어. 그 좋은교사운동 후원회원 가입 어떻게 하면 되지?
아, 예. 자. 이 영상 고정 댓글에 후원하실 수 있는 링크가 달려 있습니다.
근데 지금 이벤트 기간이라며?
네네네.
선물 같은 건 없나?
있지요. 이 이벤트 기간에 후원 등록을 하신 분께는 저희 좋은 교사가 초록담쟁이 일러스트님과 함께 만든 예쁜 엽서와 그리고 저희 좋은교사 단행본을 보내드립니다. 거기다가요, 여기 지인 추천 누르셔가지고 제 이름을 입력하시면 추천해주신 지인분께도 예쁜 엽서와 단행본 도서를 같이 보내드립니다.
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직 좋은교사운동 회원이 아니시라면 저처럼 오늘 좋은교사운동 후원 회원이 되어주세요.
만약 이미 후원 회원이시라면 주변의 다른 분께 널리 알려주세요.
좋은교사 운동을 후원하시는 것만으로도 이 나라 교육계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입니다.
Love is more delightful than wine. Pleasing is the fragrance of your perfume, for your name is like perfume poured out, my beloved. And I adore you.